최근 SKT 신규 가입 중단 소식으로 주목받고 있는 알뜰폰 관련주 LG헬로비전, 세종텔레콤, 아이즈비전의 주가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헬로비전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된 이 기업은 케이블 TV, 초고속 인터넷, 인터넷 전화 그리고 이동통신 서비스까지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이천백육십구억 원으로 코스닥 육백사십삼 위이며 오십이 주 최고 주가는 삼천사백육십 원, 최저 주가는 이천칠십 원입니다. 최근 십이 개월 기준 수익률을 보면 지난 한 달간 이십삼 점 팔구 퍼센트, 삼 개월간 십오 점 이삼 퍼센트, 육 개월은 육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한 반면 십이 개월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십칠 점 영사 퍼센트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SKT 신규 가입 중단의 여파로 신규 가입자 수가 증가할 가능성이 예상되며 반사이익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삼 년간 실적 부진을 겪으며 주가가 하락하던 상황에서 이번 기회를 통해 반등세를 보여주었지만 단기적인 이슈에 따른 반등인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세종텔레콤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립된 세종텔레콤은 통신부터 공공인프라, 다양한 건설 사업까지 폭넓은 분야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현재 칠백오십칠억 원으로 코스닥 구백육십삼 위에 올라있으며 오십이 주 최고 주가는 사천사백오십 원, 최저 주가는 천칠백삼십일 원입니다. 수익률을 보면 지난 한 달간 구십구 점 이일 퍼센트 상승, 삼 개월간 백사 점 사팔 퍼센트라는 놀라운 상승세를 기록했으며 육 개월은 칠십일 점 사이 퍼센트, 십이 개월은 삼십칠 점 사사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SKT 유심정보 유출 이슈로 세종텔레콤 역시 반사이익이 예상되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주식병합 이후 거래 재개가 이루어진 사월 삼십일 이후 이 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즈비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립된 이 회사는 이동통신 연구 및 서비스 개발을 시작으로 현재는 mvno 사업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주요 종속회사인 머큐리와 함께 정보통신기기 제조와 유통사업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오백삼십팔억 원으로 코스닥 천이백구 위, 오십이 주 최고 주가는 삼천이백육십 원, 최저 주가는 천사백이십일 원입니다. 최근 십이 개월 기준 수익률을 보면 지난 한 달간 삼십칠 점 일영 퍼센트, 삼 개월간 육 점 사일 퍼센트, 육 개월간 십팔 점 일이 퍼센트로 상승하였지만 십이 개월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구 점 일구 퍼센트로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SKT 해킹 사건과 더불어 헬스앤뷰티 스토어 올리브영과 협업해 출시한 올리브영 요금제로 인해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며 주가가 상승 중입니다. 이 요금제는 매월 올리브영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칠천 원 상당의 상품권을 제공하며 차별화된 가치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거래량 이례적으로 폭발적인 거래량을 보이며 주가 상승세를 거듭하고 있지만 긴 꼬리를 남기는 차트를 보였기 때문에 투자자들에게는 변동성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테마성 재료에 의존하는 종목인 만큼 급격한 주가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지금까지 LG헬로비전, 세종텔레콤, 아이즈비전까지 SKT 신규 가입 중단과 관련된 알뜰폰 관련주들의 주가 전망을 살펴보았습니다. 투자 시에는 반드시 리스크를 고려하시고 충분한 분석을 통해 신중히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